탐정업 업무를 의뢰하거나 수임할 때는 계약서를 체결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계약서 작성 시 주요 항목과 유의할 점을 아래와 같이 정리해 보았습니다. 계약서 상단에는 의뢰인과 수임인의 기본 정보를 정확히 기입해야 합니다. 의뢰인, 성명, 성별, 생년월일, 주소, 연락처, 수임인 상호 및 직원 성명, 생년월일, 주소, 연락처. 활동 자료 수집, 약정기간, 활동 시작일과 종료일을 정확히 적고 활동기간 총 며칠 소요를 추가로 기재합니다. 활동 방법, 탐정이 수행할 구체적인 활동 내용을 작성합니다. 계약의 핵심이 되는 수임료와 지불 방법은 투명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총 수임료, 계약 총금액, 계약금, 중도금, 장음 각 금액과 지불 시점을 명확히 기재합니다. 업무 진행 상황 및 결과 보고, 탐정 활동이 진행되는 동안 어떻게 상황을 보고할지, 활동 결과를 어떤 방식으로 전달받을지 구체적으로 적습니다. 계약과 관련해 추가적인 조건이나 내용을 명시할 부분이 있다면 특약 사항란에 작성합니다. 의뢰인과 수임인이 협의한 내용을 간략히 기재하면 됩니다. 모든 내용을 검토한 후 의뢰인과 수임인은 계약서 하단에 서명 또는 도장을 찍습니다. 계약 날짜를 반드시 연월일 순으로 작성합니다. 탐정 수임 계약서는 분쟁을 방지하고 원활한 업무 수행을 위해 매우 중요한 문서입니다. 반드시 작성 후 내용을 충분히 검토하고 당사자 간에 합의해 체결하시길 바랍니다.